다음 종목은 엔씨소프트이네요. 시세조정 조사에 2개월일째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엔씨소프트가 최근에 목요일인가요? 상한가를 기록했죠. 네, 슈퍼개미가 등장을 했다라는 이야기 속에서 한 개인이 3천억 원을 순매수를 했다라는 이야기 속에 상한가를 또 기록하면서 그 이후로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까지 약세를 좀 보였네요. 7% 하락을 하면서 66만 원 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장중에 시초가는 70만 원, 고가는 73만 8천 원까지 올라서기도 했었는데요. 저가는 64만 8천 원, 장 막판에는 66만 원 선에서 마무리를 지었네요. 엔씨소프트는 어떻게 보십니까, 전문가님?
네, 엔씨소프트가 목요일 날에 이제 컨퍼런스 콜을 했는데 컨퍼런스 콜을 할 때 초반에만 해도 이제 굉장히 그냥 지극히 평범한 얘기였죠.
네.
실적은 안 좋았고 실적은 작년 대비 반토막 났고 리니지 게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블레이드 소울 나와갖고 앞전에 떡락했죠.
네, 실적이 안 좋았죠.
여기서 블레이드 소울 나와갖고 떡락하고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살려내나 이거 살려낼 방법이 없었거든요.
네.
그냥 컨퍼런스 콜 하는데 뭐 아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이제 국내 시장은 너무 좁다, 뭐 해외로 간다, 뭐 대만이나 이런 데 진출한다. 그냥 굉장히 평범한 얘기였죠. 평범한 얘기였는데 갑자기 이제 후반으로 가면서 우리도 뭐 NFC를 준비를 어느 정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네. 거의 준비가 끝났다. 내년에 나온다까지 얘기가 나왔어요.
네, 뭐 준비를 어느 정도 미리 준비를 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결정적인 게 있었죠. 코인을 만들고 있다. 뭐 자체 코인을 만들고 있다.
네.
그 코인도 이제 어떻게 해야 그거를 좀 잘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 거의 다 뭐 됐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상한가로 올라갔는데 근데 이 상한가가 이제 또 약간 또 특이한 게 개인이 좀 너무 많이 샀다고 해갖고 많이 샀다 조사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와, 저도 깜짝 놀랐는데 저희 같은 경우 진짜 주식시장에 그냥 먼지 같은 존재구나 이런 거를 또 한번 느꼈던 게 개인 한 계좌에서 이 주식을 5천억 원어치를 엔씨소프트를 매수를 하고 나서 이제 한 2천억 원 정도를 매도를 했죠.
<laughs> 3천억이 아니군요. 5천억이군요. 네.
그러니까 단타로 들어갔다가 위에서 5천억 사서 위에서 2천억을 <laughs> 차익 실현하는, 예, 굉장히 규모가 어마어마한 단타를 이제 하셨는데, 예, 그리고 이제 3,500 정도를 아직까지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거 이제 이게 개인이 맞냐 아니면 뭐 어떤 시장을 뭐 조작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어떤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엔씨소프트가 지금 또 다시 이제 내려오고 있긴 하거든요.
네. 아직 다 빼지 않았네요. <laughs> 네. 네.
근데 일단 이 메타버스 NFT, 그러니까 NFT를 얘기하기 전에 이제 메타버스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결국에 NFT는 메타버스 세상 안에서 존재하려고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대체 불가 토큰이니까 이 NFT라는 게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 있는 이제 마우스는 제 거죠, 제 거. 그냥 여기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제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냥 제가 여기 가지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온라인에 이 마우스가 있으면 저게 누구 건지 모르니까 거기에 이제 그 어떤 그 진품, 그러니까 저 온라인에 있는 어떤 부분에 어떤 그 아이템이라든지 이런 게 아, 내 거다, 저거는. 이 아이템은 내 거. 근데 사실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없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예전부터 이 엔씨소프트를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얘기가 나오는데 엔씨소프트 리니지라는 게임이 있잖아요. 리니지라는 게임이 있고 그 안에 가상현실이 있죠. 게임. 그 안에 뭐 성을 이제 뭐 함락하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이 모이죠. 캐릭터들이 아바타. 메타버스에서 얘기하는 거죠. 아바타들이 모여서 서로 대화를 하죠. 대화를 하고 거기서 이제 뭐 장비를 챙겨 입고 칼도 사고 칼도 들고 그렇게 서로 모여서 그 안에 사실 이 메타버스처럼 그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게임이 사실 메타버스하고 가장 흡사한 구조죠. 근데 지금의 메타버스를 얘기하는 거는 사실 그런 초보적인 수준을 얘기하는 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이제 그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화면을 내가 막 직접 만지고, 그러니까 내가 화면을 보면서 여러 사람들과 여러 사람들이 리니지에 있는 그 캐릭터들을 보면서 나는 화면을 보면서 대화를 하잖아요. 근데 메타버스라는 건 사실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상황을 지금 꿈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홀로그램으로 그냥 다 같이 나와 있는 거죠. 이 주변에. 그렇게 서로 얘기를 하고 대화를 하고 이 컴퓨터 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메타버스는. 근데 사실 그런 시장이 열릴지 안 열릴지 사실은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고 그런 방향으로 가겠다. 근데 지금 현재 그냥 초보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그런 메타버스, 뭐 NFT 이런 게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 엔씨소프트가 NFT를 한다, 뭐를 한다, 그냥 말 한마디에 그냥 위메이드가 NFT를 한다고 해갖고 급등하는 어떤 모습을 보였더니 게임주들이 너도 나도 그냥 다 뭐 NFT가 뭐야, 뭐 그냥 나도 할래 이렇게 하면서 지금 모든 <laughs> 게임주들이 그 NFT의 어떤 그런 걸 등에 업고 좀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어요. 그래서 약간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 사실 그 메타버스 NFT를 보면 사실 예전에 그 약간 IT 버블 시대의 그런 어떤 현상이 좀 생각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IT 버블, 그러니까 IT 어떤 인터넷만 들어가, 닷컴만 들어가면 주가가 막 다 급등을 하고 그냥 뭐 닷컴 회사만 차리면 그냥 주가가 다 급등을 하고 막 그랬거든요. 지금 NFT만 한다고 하면 주가가 급등하고 이런 것처럼 사실 그런 시대가 열릴 거야. 그때도 그랬죠. 인터넷 시대가 열릴 거야. 지금 메타버스 시대가 열릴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 인터넷은 뭐 하이텔 같은 거였죠. 하이텔, 뭐 새로운 기술 이런 거였죠. 근데 지금의 이런 인터넷이 아니었죠. 근데 지금 메타버스가 약간 그런 어떤 초보적인 어떤 그런 상황 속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들어가는 그런 어떤 부분도 아니고 그냥 기존에도 있었어요. 이미 뭐 게임에 다 있었고 뭐 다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약간 이 게임주들 전반적으로 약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나, 예, 싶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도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미 벌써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 앞전부터 계속적으로 엄청난 시세가 많이 났어요. 많이 났고 그 아까 제가 셀트리온 얘기했듯이 그냥 모든 회사들이 그 약을 개발하는 건 아니죠. 근데 엄청난 시세를 냈죠. 뭐 신풍제약이라든지 뭐 이연제약이라든지 뭐 바이오니아 뭐 여러 어떤 종목들 뭐 진원생명과학 뭐 이런 종목들 엄청난 시세를 냈어요.
<laughs> 네.
근데 약은 못 만들었죠. 예, 못 만들었죠. 근데 지금 이 메타버스 종목들도 그러니까 그런 그때 당시에 그런 어떤 종목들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메타버스를 하지 말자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지금 많이 올랐다 하지 말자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결국에 그건 아셔야죠. 그러니까 그 종목들은 그 약을 개발하지 못했다. 그리고 이 메타버스로 올라가는 이 게임주들이나 이런 NFT 관련된 어떤 게임주들 이런 회사들은 NFT와 별로 관련이 없을 거다. 결과적으로 못할 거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제자리로 올 거다. 올라가는 동안은 즐기되 결과적으로 마지막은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마지막을 알고 이제 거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약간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도 기술적으로 이제 사실 인기를 얻었죠. 시장에 주목을 받았고 NFT를 만약에 초보적인 수준에서 한다고 하면 엔씨소프트가 사실 게임 중에는 가장 전통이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의 상에서 어떤 그래픽이나 어떤 한 장면이 이제 돈으로 팔린다라고 하면 리니지를 무시할 수가 없죠. 리니지의 집행검이 뭐 탄생하는 순간이라든지 뭐 저는 게임 잘 모르지만 어쨌든 리니지의 어떤 장면, 그 장면이 무한히 복사되는 게 아니라 그 장면에 대한 거를 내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다. 그 장면을 쓰려면 나한테 허락을 맡아야 된다. 막 이런 어떤 부분에 많은 컨텐츠를 제공하려고 할 때 이 엔씨소프트의 그런 리니지의 게임을 사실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좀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결과적으로 메타버스나 NFT의 어떤 부분에서 이 엔씨소프트가 어떤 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큰 시세를 내는 그런 과정 속에서 뭐 하지 말자라고 하는 건 아니다. 그리고 충분히 약간 가능성이 있기는 하다. 엔씨소프트가 다른 게임주에 비해서. 근데 그거를 좀 약간 차별화해서 모든 게임 회사가 NFT를 한다라고 해서 막 마구 덤비지 말고 실질적으로 좀 어느 정도 크래프톤이라든지 뭐 엔씨소프트라든지 그렇게 이제 많은 유저들이 하는 게임. 그러니까 게임을 하고 그 장면이 아무리 그 내 거면 뭐예요? 게임을 하는 사람이 없는데 그 장면을 아는 사람이 없는데 근데 사실 유저가 제일 많은 게임 회사들이 그런 거를 할 때 뭔가 그래도 부가가치를 좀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결과적으로 엔씨소프트는 이번에 어떤 그런 위기를 이 NFT로 좀 돌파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결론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고요. 긍정적으로 보고 지금 이 주가의 흐름이 이런 개인이 이제 조사를 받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조사 결과가 이제 나오고 불확실성이 좀 없어진다면 좀 어느 정도 이 기존 하락으로 인한 이 하락을 조금 천천히 자리를 잡으면서 좀 다시 좀 긍정적 시장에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않을까. 지금 현재 리니지나 어떤 그런 본업의 사업의 실적들은 사실 좋지는 않아요. 좋지는 않지만 이제 지금 게임빌이나 컴투스 같은 경우도 실적은 좋지 않아요. 그들도 지금 게임이 몇 개 없죠. 예, 몇 개 없고 지금 흥행하고 있는, 예전에는 굉장히 흥행하는 게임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몇 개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어떤 NFC 관련해서 주가 많이 올랐으니까 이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도 실적은 좋지는 않지만 좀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흥미롭다. 흥미롭고 그 어떤 부분에서 이제 그 주가의 어떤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은 이 주가 조사, 이 조사가 좀 끝나고 나서 결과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약간 그때쯤에 좀 판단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엔씨소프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남겨주셨는데 전문가님 아까 말씀대로 이 엔씨소프트가 NFT 게임을 내년에 신작 출시한다라는 이유 속에서 상한가를 또 기록하기도 했고 최근에 또 게임주와 NFT, 게임주와 메타버스, 게임주와 코인 관련주 해서 특정 섹터만 유난히 한 2, 3주 잘 갔잖아요.
네.
이 특정 섹터의 흐름이 왜 자꾸 잘 간 것 같은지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 부분에서는?
일단은 좀 시장에서 주가라는 건 인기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그쪽으로 좀 유행이 이제 간 거죠.
네.
지금 주가는 이 시장의 분위기도 그래요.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크게 움직일 모멘텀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시장에 돈이 쏠리는 곳, 수익률 게임을 하는 거죠. 항상 이런 시장 속에서는 예전에는 풍력, 태양광 이런 어떤 신재생 에너지를 가지고 많이 했었는데 약간 미래를 어떤 이렇게 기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걸 갖고 해야 되겠죠.
네.
당연히. 그래야 사람들이 예, 그쵸.
그러니까 사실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죠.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걸 가지고 해야 돼요.
예.
수익률 게임은. 실체가 있는 걸 가지고 하면은 금방 들키죠. 예, 그러니까 그냥 미래 기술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예전에는 태양광 풍력 이런 걸 했죠. 지금은 태양광 풍력으로 못 하죠. 지금 실체가 어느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쓰여지고 지금 어떻게 매출이 나고 이런 게 지금 눈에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걸 갖고는 못 하는 거죠. 예전엔 그게 안 보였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태양광이 뭐 모든 걸 대체할 수 있고 풍력이 막 전기를 대체할 수 있고 이런 어떤 꿈을 줬는데 지금은 그게 그냥 그냥 그게 순서적으로 그냥 메타버스와 NFC로 간 거죠. 지금 메타버스를 자세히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잘
NFC를 지금 자세히 아는 사람이 있을까요?
모르죠. 차세대 먹거리라고 하고 사람들이 좀 약간 미지의 세계를 동경하는 느낌으로 투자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아직 열리지 않은 시장이고 저는 그게 열릴지 안 열릴지도 모른다고 봐요. 그러니까 메타버스 그 로블록스 게임에서 사실 요즘의 게임주들 중에 이제 조금 메타버스, NFC 이런 부분을 얘기하면서 약간 이제 어떤 게임들이 좀 각광을 받냐면 돈을 벌 수 있는 게임들이죠.
네.
돈을 벌 수 있는 게임.
그 로블록스라는 그런 게임 안에 거기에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있고 뭐 거기서 게임을 만드는 애들이 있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게임을 코딩을 하고 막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잖아요.
네. 네.
근데 로블록스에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 그 edit 그러니까 편집하는 기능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홈페이지를 만들거나 블로그에 글을 쓰려면 HTML 뭐 이런 걸로 이제 그 코딩을 해서 막 글을 써야 글이 나오잖아요.
에디터가 따로 있군요.
글씨체라든지 이런 게 옛날엔 그랬다고요. 옛날에는.
네.
근데 요즘에는 그냥 블로그에 들어가서 글자체 누르고 글씨 쓰고 색깔 입히고 이렇게 편집을 해서 쉽게 글을 쓸 수 있게 만들었던 것처럼 로블록스의 게임을 만들 때 그런 코딩 없이 그냥 쉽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래서 거기서 게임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로블록스에서 1위, 2위를 판매를 하는 그 판매자가 게임을 만든 애들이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막 고등학생 막 이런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 누구나 그냥 만드는 거죠.
오, 누구나 할 수 있게끔. 네.
그러니까 네이버의 제페토에서도 뭐 의상 디자이너나 이런 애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옷을 만들 수 있는, 저도 안 해봤지만 그냥 옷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옷을 만드는 거죠.
네.
상상력만으로. 예, 상상력만으로. 그러니까 그 제페토를 쓸 수만 있으면 되는 거죠. 로블록스를 사용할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게임 안에서 게임을 즐기는 유저가 있고 그 게임 안에서 돈을 벌려고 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메타버스 세상이다. 그 안에서 돈도 벌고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도 하고 그렇게 한다라는 어떤 그런 그 부분을 가지고 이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수 있다.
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사실 가능성이 있긴 해요. 로블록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유튜브도 처음 나왔을 때 유튜브를 그때 당시에 지금은 가치가 200조 정도 되는데 그때 유튜브를 처음 인수했을 때 그게 1조인가 2조인가 뭐 그 정도의 인수를 할 때 미쳤다. 그걸 인수해서 뭐 할 거냐 막 이랬는데 그게 지금 뭐 200조가 갔죠. 그게 생각을 해보면 원리가 굉장히 재미있는 원리가 숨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유튜브는 발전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발전을 하는 거예요.
네.
유저가.
그렇네요.
더 재밌게 만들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자꾸 끌어오는 거죠. 유튜브는 한 게 없어요. 그냥 유튜브의 창작자들, 만드는 애들이, 만드는 사람들이 스스로들이 유튜브를 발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재밌게 만들고 더 좋은 걸 제공하고 막 하면서 본인들이, 유저들이 계속 끌어와서 회사를 키우는 거죠.
네.
약간 이런 구조가 유튜브를 보면서 저도 굉장히 괜찮은 구조구나. 이게 회사가 성장하는데 그런 구조의 회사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로블록스가 그래요, 지금. 로블록스가 거기에 이렇게 있으면 그리고 그 안에서 게임을 재밌는 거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애들 하려고 그 와서 막 게임을 만들고 옷도 만들어서 입히고 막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로블록스는 가만히 있어도 여러 사람들이 들어와서 게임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내고 예, 그런 구조를 만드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구조의 게임이 뭐가 있나? 저는 게임을 안 해봐서 약간 이런 부분의 힌트를 가지고 조금 한번 회사를 찾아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런 구조의 해외의 주식의 그런 구조에 있는 어떤 회사가 또 있죠. 에어비앤비. 예, 에어비앤비도 그 집 주인들이 집을 자꾸 꾸미고 예, 더 좋은 걸 제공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형태의 회사들이 장기적으로 좀 성장 가능성이 있지 않나.
네.
그래서 게임주들 중에서도 저는 게임을 몰라서 어떤 특정 회사라고 얘기하기는 좀 힘든데 로블록스처럼 이렇게 뭔가 유저들이 그 뭔가를 돈을 벌려고 하는 어떤 그런 어떤 스스로 이렇게 개발시킨 어떤 그런 구조에 있는 게임 회사들이 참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재밌는 이야기가 오가는 와중에 시간이 부족으로 여기까지 일단은 이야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2부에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